우리 전도사님이랑 이제 다음 주에 우리 말씀 암송 대회 할 건데 반별로 우리 사월, 오월, 유월 차례로 한번 말씀 암송 같이 해볼게요. 자, 사월 뭐였죠? 사월, 사월, 사월. 자녀들아, 자녀들아 생각나요? 아, 시작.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와, 그럼 오월달 우리 지난달에 했던 거. 너, 너, 어, 너, 어, 너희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유월달은 완전히 쉬운 거죠? 오늘은 다 같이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 이러므로 시작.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자, 마태복음 시작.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유월달 말씀이 제일 쉬운 것 같아, 그지? 자, 이러므로부터 시작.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알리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잘했다는 박수로. 자, 오늘은 우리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바른 믿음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딱 두 글자예요. 자, 따라해볼게요. 떠남. 바른 믿음이 떠남이라는데 우리 친구들 떠나는 일이 뭐가 있을까? 전도사님이랑 한번 성경 말씀 읽은 다음에 한번 따라해볼, 어, 생각해볼게. 전도사님이 읽을 때 따라 읽으세요 하는 부분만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다 같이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창세기 펴볼까요? 시작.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 아멘. 얘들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어. 첫 번째 그림 볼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너는 네가 지금 살고 있는 이 고향 땅, 고향 땅, 그리고 여기 누구랑 같이 살고 있었을까? 자기 가족들이랑 같이 살고 있었겠죠? 그리고 주변에는 친척들도 있었을 거야. 삼촌, 이모, 고모 이렇게. 근데 이런 사람들 다 떠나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알지도 못하는 땅으로 가라 그러시는 거예요. 얘들아, 아브라함이 떠났을까요? 안 떠났을까요? 떠났을까요? 안 떠났을까요? 떠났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떠나는 일이 뭐가 있을까? 아까 우리 일부 친구들한테 우리 언제 떠날까요? 했더니 여행을 떠난대. 여행을. 여러분 여행 떠나봤어요? 우리 여행 떠날 때 엄마가 가방에다가 막 옷이랑 막 필요한 것들 막 짐을 싸지요. 그래갖고 여행 가방을 딱 싸. 얘들아 우리 떠나자. 그래갖고 여행을 딱 가는 거야. 그지? 또 떠나는 거 뭐 있어? 떠나는 거. 떠나는 거.
하나님이 놨다고 제
어! 정답 같아요. 말하지 마세요. 말씀하지 마세요. 정답 같아요. 말씀하지 마세요. 어, 이따가 얘기하세요. 그거는. 지금 예빈이가 손 들었어요. 언제 떠날까요, 우리? 어, 내일 떠나요? 지금 떠나야 돼요. 얘들아 잘 들어봐. 언제 떠나냐고 물어봤더니 이사 갈 때 떠난대. 우리 이사 갈 때 어때요? 우리 집에 있는 물건들을 다 어디다 실어요? 트럭에다가. 트럭에다가 다 실어가지고 새로 이사 갈 집으로 떠나요, 안 떠나요? 떠나지요. 그런데 지, 지금은 그렇지. 지금은 비행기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그런데 이 아브라함 때는 비행기 있었을까요? 비행기도 없었어요. 그럼 자동차 있었을까요? 주원아 손 내리고. 자동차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그러면 자전거라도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은 짐을 어디다 실었을까요? 이쪽에다가? <laughs> 저쪽에다가? 저쪽 어디에다가 짐을 실었을까요? 우리나라는 짐 실을 때 어디다 실었을까? 옛날에? 마차, 말, 소 이런 거에다 실었잖아요. 이 아브라함은 어디다 실었냐면 따라해볼게요. 낙타. 낙타에다가 자기 부인 사라하고 조카 롯이랑 쓸 물건들을 딱 싣고서 어, 떠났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우리는 지금 여기 목포에 살고 있잖아. 목포. 그지? 근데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곳의 이름은 따라해볼게요. 우르.
처음에 우르에서 출발을 했어. 자, 하루를 갔어. 하루. 열심히 걸어갔어요. 자, 하루 갔더니 하나님이 여기가 그 땅이다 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어. 하루 또 하룻밤 자고 또 그 다음날 또 출발. 그래가지고 또 막 갔어. 어, 막 갔어. 자, 이틀 왔는데 하나님이 여기라고 했을까? 아니에요. 한 달, 두 달, 세 달 열심히 걸어가지고 아브라함이 오, 처음에는 우르를 떠나서 두 번째 강을 따라서 도착한 곳이 어디냐 하면은 따라해볼게요. 하란. 근데 하란에 왔는데 어, 목포처럼 이 하란도 커다란 도시거든요. 근데 하란에 왔는데도 하나님이 여기다 하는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 또 출발해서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이 도착했던 곳이 세 번째, 우리 친구도 오늘 이따가 선생님들이랑 할 건데 따라해볼게요. 가나안. 가나안 땅에 도착했어. 가나안 땅에 도착해가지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딱 도착한 것을 보시고 기뻐하셨을까 안 기뻐하셨을까요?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오 하나님이 너 이 고향집이랑 이 사람들 친척들 다 놔두고 너희 가족들끼리 내가 가라고 하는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진짜 떠나서 출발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도착한 거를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해볼게요. 바른 믿음. 하나님이 떠나라고 하는 곳에서 떠날 수 있는 게 바른 믿음이래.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아브라함처럼 이사 가면은 이사 가면은 바른 믿음이에요? 전도사님 지난달에 이사했는데 그럼 이사하면 바른 믿음이에요? 떠나면은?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한테 어디서 떠나라고 하느냐 따라해볼게요. 죄. 자, 모션까지 같이 따라서 죄. 죄에서 떠나라는 거야. 자, 죄는 뭐냐 하면 잊어버린 친구들 위해서 전도사님 얘기해 줄게. 자, 따라해볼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과 말과 행동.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은 뭐가 있을까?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너 죄에서 떠나야 돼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은 뭐 있냐면, 엄마, 내가 생각하는 거야. 엄마는 애기만 이뻐해. 나는 안 이뻐해. 내가 속으로 생각하는 거야. 어. 이렇게 생각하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안 기뻐하실까? 엄마가 진짜 애기만 이뻐할까요? 아니죠. 근데 내가 내 맘대로 생각하는 거야. 엄마는 암만 해도 동생만 이뻐하는 것 같아. 얘들아.
우리 창복이하고 하율이하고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어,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봐. 혼날라 그러는 게 아니라 전도사님이 필요해서. 우리 창복이 동생 있어요?
아니에요.
동생 없어요? 그럼 앉으세요. 자, 우리 하율이는 동생 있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아, 오늘 없는 친구만 걸렸네. 우리 승구 알았어요. 승구 앞으로 오세요. 쉿! 알았어, 알았어. 우리 승구 두 명이나 동생이 있대요. 자, 그러면 승구야, 승구 생각에 엄마가 아무래도 동생이 막 울면은 막 다 갖다 줘, 동생한테는. 근데 승구 막 해달라는 거 막 안 해줘. 그러면 엄마가 승구는 안 이뻐하고 동생만 이뻐할까요?
아니요.
그러면 승구가 아유, 엄마는 내가 해달라는 거 안 해주고 내가 놀아달라니까 안 놀아주고 동생만 이뻐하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실까요? 어, 승구 고마워요. 승구 친구 위해서 잘했다는 박수로. 그리고 어떤 생각이 있냐면은 어, 어, 나 오늘 아침에 진짜 너무 힘든데 엄마 저 오늘 교회 안 가면 안 돼요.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야. 엄마한테 말하진 않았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 이렇게 생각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실까요? 원래 안 기뻐하시는 거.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에서 어떻게 하라고 따라해볼게요. 떠나라. 떠나라는 거야. 말. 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 아까 어떤 친구가 얘기했죠. 거짓말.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거짓말이야. 그지? 또 어떤 말? 나쁜 말. 전도사님한테 어렸을 때 친구들이요. 야, 소똥아! 이러고 놀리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왜 소똥이라고 놀렸을까? 전도사님 이름에 소자가 있잖아요. 그 나쁜 친구들이 자꾸 전도사님한테 똥이라고 놀려가지고 전도사님이 엄청 많이 울었거든요. 막 울면서 집에 가면. 어. 그렇게 친구들을 막 울리고 마음 상하게 하는 그런 나쁜 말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안 기뻐하시는 말을 하는 데서 우리 친구들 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떠나라는 거야. 떠나라는 거야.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친구들이랑 싸울 때 어떻게 해요? 그냥 말로만 싸워요? 싸울 때 어떻게 해요? 남자친구들 어떻게 해요? 이야 하면서 발차기를 하죠? 해요? 안 해요? 이렇게 행동으로 행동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에서 어떻게 하라고 하나님이? 자, 따라해볼게요. 떠나라. 떠나라고 하시는 거야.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 바른 믿음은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에서 떠나는 거라고 했는데 전도사님 저 멋지게 떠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만 아멘. 어, 아직도 안 떠나고 싶은 사람 있나 봐. 한 번 더 아멘. 자, 우리 우리 그러면 죄에서 떠나는 멋진 바른 믿음 가지려면 우리 멋지게 한번 기도해 볼게요. 무릎은 두 손은 어, 두 손 모으고 아직 두 손 안 모았어. 두 손은 두 눈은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유치부 모든 친구들이 죄에서 떠나는 바른 믿음을 갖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